준비 끝! 추울까봐 안에도 옷을 여러 개 껴입고 기모 스타킹에 속바지 아주 단단하게 입었습니다. 머리도 뽀글뽀글. 5시에 눈이 떠져가지고 준비를 아주 빨리 할 수 있었어요. 그러면 이제 출발!
벌써요?
미리 찍었어야 되는데 까먹었어. 맥모닝 브이로그 찍으려고.
그 헤밍웨이? 아닌가? 헤밍웨이?
거제도까지 3시간이나 걸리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이것저것 보면서 시간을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잠깐 휴게소 왔는데 뭐지? 저는 귀찮아서 내리지 않으려고요. 야, 수연아. 은수연. 도착. 강성수.
아, 눈부셔.
아, 날씨 진짜 좋다. 저희는 이 와인을 픽했습니다. 우와!
택시 탈 거지, 택시. 야, 근데 추운 게 아니라 덥다, 언니.
와! 그니까 햇살이 엄청 따뜻해.
별로 안 추운데? 대전보다 확실히 더워. 대전 아까 영하 4도인가 그랬는데?
선상 낚시터. 가보자. 우리밖에 없는 것 같아. 그치? 잘 잡힐까? 그냥 잡아서 우리 여기서 먹는 거 아니면 그냥 놔줘야 되거든? 근데 여기서 먹으려면 막 길혜민이요. 와. 보면 가져오세요. 가시에 독 있음.
꼬리 떼고
새우다.
꼬리부터 넣으세요.
네.
반의 모양으로. 이렇게요.
네.
여기 고정돼 있어요. 두 개 다 똑같이 끼세요.
움직여. 헐.
물고기들아 먹어.
야, 진짜. <laughs> 야, 엄청 흔들려, 이거. 대박. 여기 무너지면
휴대폰.
진짜 조난된 것 같겠다.
휴대폰 조심해, 이거. 틈새 빠지면 큰일 난다.
어이씨.
근데 이 새우 가지고 먹나? 애들이.
근데 그때 우리 세월호 하지 않았냐, 그때도?
맞아, 우리도 그때 이거 이 모양대로 끼우라 했었잖아.
그치?
야, 어디다 끼우는 거지?
그때 잡았어, 이거.
거기다. 엄청 많이 잡았어.
야, 그때 엄청 잘 잡혔어.
진짜.
대낚시라.
고등어 진짜 몇십 마리 잡았어, 진짜로.
야, 이거 왜 이렇게 안 끼워져?
나 무서워.
야, 흔들려.
나 지금 다 영상 찍고 있다.
어, 됐어. 끼웠어.
됐어.
우와!
이어 물고기 있긴 한다.
어떻게 하는 거지?
어? 마라.
받고 다 마는 건가? 아, 맞아.
어?
아니, 아니. 야,
오리 있어. 아, 오리야.
오리 어디? 어, 오리다!
들어가.
우와! 어, 움직인다. 찍혔을 것 같은데?
들어갔어, 오리.
어, 겁나 귀여워.
돌돌 말아야지. 야, 그리고 괜히 있을 때까지, 잡을 때까지 기다려야 돼.
어떡해?
아, 진짜 개웃겨. 야, 잠깐만, 잠깐만.
열빙어야?
우와, 우와. 야, 오늘 쬐끔해.
이거 뽀미가 먹었던 거잖아. 내가 잡아볼게.
어.
살려줄까, 그냥?
어. 야, 근데 이미 죽은 거 같은데. <laughs> 이거 여기다 놔야겠다. 한 마리. 어, <laughs> 안 가라앉는구나.
뒤질 것 같은데. 야, 나 얘 나
쟤 뭐하냐? 이거 휘었어! 이거 휘었어! 아, 휘지 말라고! 어, 왔다. 어, 아니네. 아이. 어, 온다, 온다. 어, 여기 있다. 야, 봤어?
아니.
여기 보여? 어떻게 잡지? 반절만 먹고 튀었어.
나야.
와, 야, 우리 동시에 잡았어.
찾아왔다.
대박. 셋이 동시에. <laughs> 잡았다. 한 마리. 성공. 엄청 많아.
넣었어.
야호! 야, 우리 은근 많이 잡았네.
맞아, 진짜 많이 잡았어.
재밌었다.
우후.
아이고, 예뻐.
냄새 맡는 거. 그 개 냄새 나서 그런가 봐.
아, 그런가 봐, 진짜.
이거 껴안고 와서 그래.
근데 여행 올 때마다 이렇게 강아지나 고양이 한 명씩 만나는 것 같아, 한 마리.
시원하지? 뭐가? 야, 너무 귀여워.
잘 있어.
미친 거 아니야?
갈게. 쟤 뭐야? 아니야, 목 엄청 길어.
어, 오리다, 아까 본.
헐. 귀여워. 고개를 막 움직이면서 소리도 내면서 간다.
근데 개처럼 생겼어. 그거 원래 쌀 구름이도 알아? 그 펭귄?
어?
괜찮아? 무슨 맛인데?
야, 근데 맥주 가격 오른 거 알아?
맞아, 11,000원이라며 이제.
어.
어, 아직 10,000원 아니야? 아, 맛있네.
4개 10,000원짜리로 고르자.
그래.
그래. 아무거나. 치맥 하나 고르자, 치맥. 어, 나 그거 먹어봤는데.
맛있어?
생각이 안 나. 그럼 진라거 먹어보자.
이거 맛있었어.
진라거 궁금해.
무슨 맛이다, 이거 먹어볼래. 맛이라고? 아니?
너도 하나 골라. 굿, 와, 캬 이 중에 하나 고를까?
이거 두태고 부드럽고 청량하고 감미롭대.
다 맛이 다른 건가?
청량? 청량.
그래. 캬로 해보자. 아주 많고. 예쁘다.
너무 예뻐.
여기 view가 더 좋은 것 같아.
야, 저기 서서 사진만 찍어도 예쁠 것 같아.
그니까. 전자레인지가 없어서. <laughs> 딱딱한.
아, 전자레인지가 없어서.
야, 안 비벼져. 괜찮아. <laughs> 괜찮아.
뭐, 어때? 먹어봐. 먹을만해? 에바야?
와, 대박. 너무 예뻐. 빰빠밤빰. 내려가 보자. 산책길을 향해서. 아, 추워. 우와! 우와! 따라다라따. 춥다. 와, 저기 무섭다, 저기는. 엄청 어두워. <laughs> 약간 여름에 그거 훈련하는 것 같아. 공포 체험이라 해야 되나?
저기 가면 바다 보이는 건가? 파도 소리 들린다. 들린다, 들린다. 진짜 바다야. 대박. 진짜 바다야. 우와. 대박. 여수 밤바다. 바다야, 바다. 또 알배기겠다. 몽롱한 치즈볼. 하바네로 뭐였지?
Sweet, 아, 뭐더라? 포테이토?
아, 하바네로 포테킹. 야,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하나 먹어주세요.
네. 절 찍으시게요?
아니요, 안 줄게요.
저를 찍. 바삭.
아, 맛있겠다. 야, 빨리 먹자. 안 되겠다. 와, 미쳤어. 와, 진짜 맛있어.
맛이라고?
맛이라고? 여기 성북톡톡.
와, 맛있다 이거.
맛있어? 하바네로 포테킹.
여기 밑이라서? 모르겠다.
나도. 나 이게 맛있다. 저 매운 것보다.
나 이게 아, 이게 산소스야?
이거.
아, 역시 이게 아, 역시 같이 오는 이유가 있구나.
이게 같이 오는 거. 어울려.
응.
야, 나 다시 찍어볼래. 근데 원래 이렇게 찍히는 게 정상 아니야? 이게 무슨 와인? 포트 와인이라 했나?
이거 포트와인.
와인 개봉기. 올리브. 올리브 맛있겠다.
못 찍어?
하몽.
휴지 어디다 놨지?
하몽과 과자랑 과일 치즈 올리브.
아, 오줌 주머니.
아니 뭘 오줌 주머니야 진짜.
이 사람들 오해했지?
올리브 국물이잖아. 자꾸 올리브 국물인데.
아니, 남들이 보면 이러다 다 죽어.
난 이게 궁금하다. 이거랑 이거랑 먹으면 무슨 맛일지.
오야, 근데 여기 사람들 왜 수만의 발을 <laughs> 수많은 발이 왔다 갔다.
아니 야, 자꾸 그런 말 하지 마. 어?
오, 이거 이렇게 생긴 거구나.
우와, 야!
코르크는 코르크네.
우와!
와, 귀여워.
야, 신기해.
포트와인이 원래 이런가?
향 맡아봐야겠다.
수저랑 비슷해.
소주보다 세.
야, 그 여기에 떨어뜨리면 유리컵은 안 깨지겠다.
유리컵 안 깨지겠대.
우리
뚱뚱한 부분이 어딘지 모르겠네.
그 나는 근데 화이트 와인은 별로
마셔볼게요. 어?
맛있다?
달아.
센 술에 설탕 탄 느낌이야. 맛있다, 뭔가 짭짤하고. 맛있어. 자꾸 왜 끼는 거야?
사진 찍었지?
안 찍었어.
왜? 창문 왜 찍어?
아, 밖에 찍게.
밖에 찍을 게 뭐 있어?
아이씨, 브이로그 찍게. 이제 잘 시간이야.
무서운 거 무서워해?
어, 나 무서워, 무서워해.
무서운 얘기 해봐. 수연아.
나 아까 했던 거 가위 물린 거.
했던 얘기 또 하지 마.
아니, 연인 안 들었잖아.
<laughs> 아니, 다 들었어. 화장실에서.
들었어, 연인? 근데 너 무서워서 눈물 찔끔 할 수 있어. 기래민도 심장 발밑까지,
개소리야. 네가 놀래켜서 놀란 거지.
기래민도 <laughs> 발밑까지 내려왔던 거.
<laughs> 뭔 개소리야. 지가 정해. 난 그런 말 한 적도 없는데.
야, 너 엄청 놀란 거 다 봤어.
지가 내 심장을 정해.
네 심장 발밑 떨어진 거 다 봤어, 내가.
<laughs> 너 그거 말해줘.
뭐?
게스트하우스 때.
아, 그때 나만 안 껐잖아.
아, 그래?
응.
너만 안 껐어?
누가 그 얘기를 꺼내서 지연 언니가 뭐 얘기 꺼내고 별 언니도 그때 나도 그랬다고.
맞아.
사장님들이 너네 이제 그런 꿈 꿨냐고 원래 그 자리가 그 자리라고.
맞아.
어, 나도 지릴 뻔했어 그때.
아까운 치킨. 집 가면 이 치킨이 생각나겠지? 안녕. 잘 있으렴. 대박, 반짝거려. 와, 빨리 가고 싶다, 그래도. 힐링이다, 힐링. 봐봐. 눈썹을 보이게 할까? 안 보이게 할까? 보이게? 아, 너 현금 있냐?
아니?
그래?
왜 현금은 왜?
새우깡 사서 갈매기들 줘야 되는데. 아, 나 1,000원짜리 있다. 3,000원 있어. 탄다, 탄다. 이따가 2층 가자.
자, 이제부터 안전보시면 나오니까 쪽이랑 뒤쪽 구명조끼 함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우리 새우깡 사올까 지금? 자, 먹어. 아, 먹었다!
보십시오. 자, 오른쪽에 보시면 학동 목동 해수욕장이고
와! 어, 간다, 간다.
입니다. 자, 저 뒤에서는
와.
입니다. 여러분들
어, 깜짝아. 아, 깜짝이니까?
가시려면 약 1시간 정도 소요될 예정입니다.
아니, 얘 계속 들고 있어. 안 먹어. 높게 들고 있어, 높게. 아니, 왜 이래.
너 먹어 그냥.
그래. 이거 봐! 가져왔잖아.
아, 진짜 나도 한 마리 살래.
열심히 나눠주고 있어요. 진짜 예쁘지?
위쪽을 한번 올려봐 보십시오. 오른쪽에 올려봐 보십시오.
세종각. 너무 예뻐.
우리가
진짜 너무 예쁘다.
가방을 두고
가자. 출발. 1년 만에. 2년인가? 어, 깜짝아.
내가 동굴이면 진짜 미친 듯이 날아서 여기 할 거야.
와, 진짜 무슨 제주도 같다. 그니까 봄에. 봄에 오면 진짜 딱이지.
카페가 있네. 뭐야. 근데 여기 관람 시간이 너무 짧아.
그러니까 1시 25분이지.
응. 딱 2시간 정도. 돈 넣으면 보여?
어, 500원 넣었어.
우와. 아주 절경이구만. 뭐야?
됐어.
에덴교회.
그런 거 아니야, 약간?
우와. 어? 거긴 내려가는 계단인 것 같아.
내가 이제 그냥 내려가야 되는 거네.
너무 예뻐, 배경. 맛있겠다. 드디어 뭔가를 먹는군.
그러니까 진짜.
좋은 기사님이었어. 거제도는 다 좋은 기사님만 만났어. 아, 따뜻한 뉴스 너무 필요했어.
여긴 바꿔 먹어보자.
응, 먹어 먹어. 야, 근데 거제도 진짜 진짜 넓은 것 같아.
응.
제주도에 노잼이라고 하는지 진짜. 통영에 진짜 유명한 음식이 그 우짜라고 들어봤어 너네? 우동이랑 짜장면 섞은 거?
아, 진짜?
충무김밥이랑 그게 대표 음식이라서 먹었었거든? 아 진심 근데
소스가 되게 가득하네.
그러니까. 소스 맛있다.
맥주랑 먹으면 맛있긴 하겠다.
마요.
나 그것도 먹어보고 싶어. 어머.
어, 야.
푸라닭.
콘소매?
푸라닭 어떤 거?
아, 그 할라피뇨.
아, 근데 푸라닭 기본 푸라닭 있거든?
음. 음.
그거 되게 맛있다. 그게 생각보다 맛있어.
아무것도 안 발라진 거?
응. 그냥 이렇게 오븐으로 구운 그런 느낌이거든? 그거 되게 맛있어.
신서유기 인형이 기묘한 힘인가?
기묘한 이야기 왜 안 나오지?
대체 언제 나와? 넷플릭스 다 봐? 오리지널?
아니, 다는 안.
너 에밀리 파리 다 봤지? 시즌 3, 4 나온대. 난 진짜 이제 그거 다 이해가 안 가. 에밀리 파리스가 출연자들 <laughs> 같고. 난 가브리엘이 진짜 이해가 안 가.
그, 기묘한 이야기 1편에 조금만 봤었거든? 되게 애기들 아니었어? 커졌어?
완전 어른. 진짜 우리보다 더 커 그냥.
아, 진짜?
그래서 기묘한 이야기 진짜 시즌 1부터 보면 진짜 뭔가 그 생김 다 애착? 내가 키운 것 같아 진짜.
응. 맞아.
어.
너 어느블 다 봤어?
아니 다 안 봤어. 나 그거 엄두가 안 나. 나 지금 그레이스 프랭키도 다 안 봤어. 그 완결 났는데 시즌.
그게 제일 재밌었는데? 약간 복제인간인데 막, 어, 그게 제일 재밌었어.
아, 오펀 블랙? 맞아, 그것도 재밌었어.
아 그거 진짜.
아, 너 삽쟁이도리 토익방 봤다 했나?
어, 나 봤어.
저런 거 보면 생각나지 않냐?
아, 하수?
어.
인정.
떨어지는 거다. 저거 그때마다 생각.
차차.
어, 나 그 얘기 할라 했는데.
갯마을 차차차 느낌이야. 뭐라고? 휴식 중이라고?
어, 갈매기.
어딨어?
저기 다.
어, 그러네. 앉아있네. 도착. 오야, 잘 나와, 잘 나와. 생크림이 들어간 건가? 뭐지? 살 것 같다.
산에 둘러싸인 지대가 진짜 위험하게 생겼어.
너무 예쁘다. 아, 진짜?
응. 불나도 위험하고 눈 와도 위험하고 비 와도 위험하고 다.
야, 근데 여기 view가 영상으로 보면 무슨 외국 같아.
약간 시골 마을 같다 진짜.
View 너무 예뻐.
여기가 케이블카가 생겨요.
아.
네, 그래서 아까 이제 위치가 아까 이제 막 보러 가.
오. 와. 와.
아, 4번.
4번? 7번이 너구나.
어, 나 7번.
계란은 종류가 있는 거예요.
어.
아작아작 씹어 먹네.
보글보글.
아니야, 씹어 먹으면 안 되고.
그냥 먹어. 아, 진짜요?
다 틀려. 우와. 오, 제주도에서 공수해온.
이거 어제 제주도 갔다가 어제 왔어요.
우와.
우와.
그래서 지금, 이것도 어제까지 살아있던 고기라.
대박이다. 우와.
우리가 냉동을 쓸 수도 있어. 근데 냉동을 쓰면 맛이 없거든.
어.
가게를 쉬는 한이 있어도 생물로 해야 된다.
우와.
오.
대박.
조미료가 안 들어가서.
그래서 굉장히 건강한 음식이라는 거예요.
우와.
우와.
이거 맛있어? 나물?
이게 새로운 메뉴.
응.
게를 추가하셨대, 이제.
돌돌이 넣어봐.
떡 줄까?
아니?
무 주라, 무. 어, 맛있겠다.
이걸 그 부추로 돌돌 말으셨어. 그치?
아, 그래서 얘가 안 퍼지는 거구나. 아, 맞아.
어쩐지 뭔가 신기하다 했네.
얘가 가시를 다 발라낸 거라고 하셨어. 배부르다.
정권교체 여론층 10명 중 6명이.
깜깜해졌어. 아, 힘들어요. 택시 잡혀서 다행이다. 거제도야, 안녕. 프리미엄, 프리미엄.